여러분이 꼭 보고 가셔야 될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제 기재위 전체 회의에서 나왔던 장면이에요. 최은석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이고 대구 동구 쪽에서 이번에 처음 당선이 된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남다른 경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업인 출신. 씨제이 사업팀장으로 있다가 최종 회장까지 달아버린 대기업 회장 출신이에요. 기업 경영에 있어선 그 누구보다 빠삭한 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분이 이재명 정부를 통틀어 아마추어 정부라고 칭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나댄다 라는 뭐 비슷한 뉘앙스처럼 전 들리던데 우리는 이 영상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들을 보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직접 경험한 사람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노란 봉투법 같은 기업 죽이기 악법을 왜 자꾸만 강행하려고 하는 걸까? 우리도 어디가 아프면 전문가인 의사를 찾고 차가 고장이 나면 전문가인 메카닉을 찾고 우리가 잘 모르는 분야에선 그 해당 분야를 평생 접하고 공부해온 전문가들을 찾는데 도대체 이 정부의 사람들은 저도 알지도 못하고 경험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모든 것을 불도저처럼 강행하는 것일까? 이 최은석 의원이라는 분이 구윤철 기재부 장관에게 대놓고 물어요. 부총리는 기업 경영에서 주요 경영진으로 참여를 해봤냐? 대표이사가 회사의 주요 의사결정을 하는 것을 경험해봤냐? 노사교섭 같은 것들도 경험을 해봤냐? 네, 당연히 구윤철은 안 해봤다라 답을 하죠. 해본 적이 진짜 없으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건 꽤 심각한 겁니다. 장관이건 정부의 그 어느 인사건 혹은 노란 봉투법이나 상법 개정에 적극 참여를 하는 여당의 의원들이건 기업의 숨통을 죄는 것에만 몰두를 하지 정작 기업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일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문제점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는 것도 문제고 경험이 전혀 없다라는 것도 문제인데 책으로만 공부를 해도 양쪽의 입장을 두루 수렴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쪽 노조들의 의견만 적극 수렴하는 듯한 정부와 여당. 최은석 의원은 전 씨제이 대표 이사로서 이런 점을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결국 니들은 아마추어라고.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 해당 의원이 초선이고 아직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의원이기 때문에 초선이 잘 돼야 앞으로의 야당의 미래가 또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영상을 보시고 공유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기회에 한 명의 야당 의원이라도 우리가 띄워줘야 되는 거예요. 안 그래도 한심해 죽겠어서 답답한 국힘인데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는 않더라도 건질 수 있는 의원들은 건져내야죠. 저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씨제이 대기업 대표이사 출신의 초선 의원이 정부와 여당을 송곳처럼 날카롭게 비판하는 영상 같이 보고 가시죠.
예, 부총리님, 제가 이제 오전 질의 때 우리 경제 아마추어들이 좌충우돌 중구난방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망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 경제 아마추어라는 말에 대해서 아마 우리 저 부총리님이 과도하다 이렇게 좀 마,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우리 이재명 정부와 지금 우리 집권 여당 전체를 평가할 때 경제 아마추어란 말씀을 드렸고, 이게 그게 우리 저 부총리님 개인을 두고 한 말씀은 전혀 아닙니다.
네.
그건 잘 아시죠? 예.
예, 예.
근데 그 지금 부총리님 한번 보십시오.
네.
부총리님이 개인적으로도 보시면 혹시 기업 경영에 주요 경영진으로 참여하신 적 있으십니까?
네. 네.
없으시죠?
어, 제가 없으면, 없었지만 이사회는 참여해봤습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이사회의 의사결정을 이렇게 뭐 참여해 보셨지만 이사회로부터 위임받은 대표이사가 회사의 주요 의사결정에 대해서 아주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신 적은 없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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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없습니다. 의원님은 해보셨는데, 예, 네.
예, 예, 예. 또 노사 간의 그 노사 교섭 같은 것도 직접 업무에 깊이 관여해 보신 적은 없으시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전문가들의 말을 충분히 듣는 게 또 다른 전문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이번에 이 법안을 우리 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이 법안 발의하신 분들, 제가 우리, 우리 존경하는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이신데 보면요, 여러분 계신데 금융기관 노조위원장, 공기업 노조위원장, 의료기관 노조위원장, 노동전문 변호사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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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결국은 기업 경영자 입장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지 못하셨던 분들이 이 법안을 발의하는데 주도적으로 관여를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좀 부끄러운 일이지만 제가 우리 저 기재위에 계신 모 의원님이 좀 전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더러운 짓을 해서 기업의 성과를 다 빼먹고 주주들한테 주지를 않거든요.
네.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라는 발언을 좀 전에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집권 여당의 우리 국회의원님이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는 게 이게 지금 기업 경영 현실에 대해서 얼마나 왜곡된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노란봉투법이나 상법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해서 이런 법안들이 지금 국회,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보고 이게 경제에 대해서 아마추어 분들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이 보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 노란봉투법에 보면, 자, 예를 들어서 저, 부총리님, 자, 우리나라 제조업, 어떤 제조업이 국내하고 중국에 생산 공정을 각각 갖고 있는 그런 회사가 있다고 치면, 자, 미국으로의 수출 물량이 계속 증가하는데 국내의 원자료, 원재료의 수급이 안 되거나 숙련된 인력의 수급이 잘 안 되는 경우에 만약에 부총리님이 그 회사의 대표이사라고 하면 국내 생산을 줄이고 중국 공장에서 생산을 빠르게 하도록 의사결정을 하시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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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만약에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게 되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근로자들의 근로조건에 다 영향을 미칩니다.
네, 예. 네.
왜냐하면 국내의 일거리가 좀 줄어들겠죠, 일시적으로.
네.
자, 그러면 이게 회사의 생존을 위해서 국내 생산을 줄이고 해외에 있는 공장에서 빠르게 생산하도록 의사결정하는 게 기업 전체의 이익과 우리 국가의 이익을 보면 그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좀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거는.
네.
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 노사쟁의, 노사쟁의의 그런 이제 그 타겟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번에 우리 노동관계법이 통과되게 되면 이런 예측하지 못한 기업 경영의 불확실성과 기업의 주요한 의사결정이 앞으로 노동쟁의의 대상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법률에 대해서 이런 전문가들의 얘기를 경청하지 않고 또 사회적인 이해관계자들이 충분히 수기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강행 처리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저는 결국 지금 보시면 공약에서는 경제 살리기의 중심은 기업이다 라고 하면서 결국엔 기업을 지금 죽이기 위한 이런 법안들이 계속 발, 계속적으로 이렇게 발의되고 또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는 이런 단계까지 온 것이 저는 결국 이재명 정부와 여당이 이렇게 국가의 경제를 죽이기로 작정하지 않은 이상 결국은 경제에 대한 아마추어들이다.
네.
이런 말씀에 대해서 제가 아까 오전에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예. 이게 보십시오. 이게 이런 중요한 방법, 이런 중요한 내용들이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전문가들이나 이 업계에, 산업계에 있는 그런 이해관계자들의 얘기를 제대로 경청하지 않고 이런 법안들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강행시키게 되면 우리나라의 제조업 경쟁력은 이제 세계 시장에서 도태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의 자식 세대나 어린 세대들은 일자리가 없어서 결국은 우리나라의 모든 산업들의 기반이 다 붕괴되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일자리도 갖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앞으로 얘기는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 뭐 의원님 우려하시는 바를 뭐 우려하신 바나 또 우리 기업 대해서 우려하는 바를 저는 충분히 알고 있고요. 그렇지만 하여튼 그 범위 내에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하여튼 우려가 조금이라도 해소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제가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